미친 인쇄 속도, 어떻게 이런 속도로 제어를 하면서 출력을 하는지 정말 미쳤습니다. 안녕하세요, reviewnik입니다. 그동안 다양한 분야의 제품들을 소개해 드렸었는데요. 소개해 드리지 못했던 분야 중에 하나를 오늘 드디어 소개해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바로 3D 프린터입니다. 그동안 관심은 많았지만 프린터를 직접 조립해야 한다는 제품들도 있었고 출력 속도도 엄청 느리고 뭔가 좀 복잡하고 어려워 보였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초보자도 아주 쉽고 간단하게 사용을 할 수 있고 출력 속도까지 빠른 초고속 3D 프린터가 나왔다고 해서 관심을 갖고 있었는데요. 덕유항공에서 신제품인 크리얼리티 K1 제품과 하이퍼 PLA 필라멘트까지 제공을 해주셔서 3D 프린터에 드디어 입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구독자 이벤트와 구매 혜택까지도 제공을 해주셨으니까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 보시죠. 정밀기기인 프린터의 안전한 포장을 위해 제품보다 좀 더 큰 박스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프린터 상단 덮개와 설명서 등이 들어있고 아래쪽으로 프린터가 안전하게 들어있습니다. 프린터 외부뿐만 아니라 내부까지 완충재들이 가득 들어있고 프린터 안쪽에 구성품들도 함께 들어있으니까 버리지 말고 잘 꺼내주셔야 합니다. 먼저 위쪽에는 전원 케이블과 진동을 잡아주는 고무 받침 4개가 들어있고 안쪽으로 박스가 하나 더 들어있습니다. 박스 구성품도 살펴보면 프린터 우측 하단에 연결하는 LCD 컨트롤러가 있고 작은 상자 안에 여러가지 도구 및 USB가 들어있습니다. 또 아래쪽에 필라멘트를 걸어둘 수 있게 하는 작은 봉 1개와 테스트용 필라멘트도 하나 들어있습니다. 처음 꺼냈던 덮개 부분도 살펴보면 프린터 상단 덮개와 사용 설명서, 스티커, 애프터 서비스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국내 공식 판매점인 덕유항공에서 구매를 하시게 되면 DY 케어를 적용하여 1년에 2회 무상 AS를 지원하는 케어 시스템을 적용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저처럼 3D 프린터 입문자들은 좀 더 안심하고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완제품 형태라서 어렵게 조립하고 이런 과정은 필요가 없고 간단하게 몇 가지 설치 작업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먼저 진동을 방지하기 위한 고무 받침을 하단에 끼워줍니다. 다음은 LCD 컨트롤러를 장착해주면 되는데요. 본체에 있는 케이블과 연결을 하고 위쪽에서 꼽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배송 시 움직이지 않도록 잠금 장치가 되어 있는데요. 안쪽에 이렇게 세 군데에 노란색 화살표가 있는데 육각 렌치를 사용해서 나사를 풀어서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뒤쪽에 전원 케이블을 연결해 주시면 되고 필라멘트를 걸 수 있는 봉을 꼽아주시면 설치 작업은 완료가 됩니다. 크리얼리티 K1은 챔버형 3D 프린터로 디자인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입니다. 다이캐스트 프레임을 사용해서 훨씬 더 고급스러운 모습으로 가정에서 사용을 하기에도 멋진 모습입니다. 이제 전원을 넣고 사용을 해볼 텐데요. 네트워크 설정을 해서 와이파이에 연결만 해주면 되고 나머지는 자동으로 셀프 점검을 통해 다 알아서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3D 프린터는 출력 시 수평을 잘 맞춰줘야 하는데요. 이 제품은 프린터 헤드에 leveling 기능을 탑재하여 dual hands-free auto leveling을 지원하고 있어서 leveling도 자동으로 알아서 척척 다 해주니까 별다른 설정 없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터치 LCD를 통해서 여러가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시스템, 네트워크, 카메라 설정이 가능한데요. 카메라는 별도 옵션 구매로 나중에 사용해 볼 기회가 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필라멘트를 연결해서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제공받은 필라멘트 역시 크리얼리티에서 나온 하이퍼 PLA 필라멘트로 고속 출력용으로 나온 제품이라고 합니다. 뒤쪽 필라멘트 걸이에 걸어주신 다음 필라멘트 끝부분을 잘라준 후 화살표 방향으로 쭉쭉 밀어 넣어주시면 됩니다. 첫 테스트 출력으로 3D 벤치 배를 출력해 보았습니다. 보통 1시간 이상이 걸린다고 하는 3D 벤치 배 모양 출력이 일반 옵션으로 출력을 해도 27분, 고속 출력 시에는 17분 정도에 완성이 되었습니다. 출력을 하면서 깜짝 놀랐던 부분이 프린터를 올려둔 책상을 보면 진동이 상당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렇게 진동이 발생하는데도 아주 깔끔하게 출력이 가능하다는 것이었습니다. G 센서를 사용하여 공진 문제를 해결했다고 하는데 어떻게 이런 걸 만들어냈는지 참 인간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실제 비교를 해보면 정말 미친듯이 빠르게 움직여서 초고속으로 17분 만에 출력한 배와 27분 만에 출력한 배가 큰 차이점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미친듯이 움직이며 출력하는 걸 보고 확실히 좀 차이가 있겠구나 생각을 했었는데 이 정도로 차이가 안 느껴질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빠를수록 작동 시 진동과 소음이 날 수밖에 없는데요. 상단 커버를 닫아주면 소음은 좀 더 차단을 해줄 수 있습니다. 상단 커버도 자석이 내장되어 있어서 올려놓으면 착 하고 달라붙도록 되어 있어서 탈부착이 쉬우면서도 아주 깔끔하였습니다. 출력이 끝나면 에어 덕트가 있는 프린터 헤드와 챔버 내부에 위치한 보조 팬으로 듀얼 팬 냉각이 가능하여서 빠르게 온도를 낮춰줍니다. 사용 방법도 굉장히 쉬워서 저처럼 입문자도 아주 쉽게 사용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전용 슬라이서 프로그램인 크리얼리티 프린트와 크리얼리티 클라우드 앱을 사용해서 원격으로 출력이 가능하다는 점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모델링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이것저것 막 출력을 해봤는데요. 갑자기 이상하게 인쇄가 실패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3D 형태로 출력을 하는 거다 보니까 어떤 면이 바닥으로 향하게 해서 출력을 해야 하는지가 중요하였습니다. 그래서 메뉴 중에 바닥을 자동으로 선택해주는 메뉴가 있는데 요거만 한번 딱 눌러주고 출력을 하면 이상 없이 잘 출력이 되었습니다. 초보자 입장에서는 일단 마음에 드는 모델링 파일만 받은 다음 바닥면을 오토로 선택하고 출력하는 것만 알아도 아주 쉽게 사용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 제품은 빌드 볼륨이 220, 220, 250mm로 이 정도 사이즈의 에펠탑도 무리 없이 출력이 가능했는데요. 깔끔하게 잘 출력이 되어서 촬영용 소품으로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USB와 메모리 카드 홀더도 출력을 해봤는데요. 굴러다니는 메모리 카드를 깔끔하게 정리해서 사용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3D 프린터가 있어서 좋은 점은 필요한 걸 바로바로 만들어 쓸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빨래 건조대의 너트가 없어져서 이렇게 테이프로 묶어서 사용을 했었는데 너트를 출력해서 이렇게 꼽아줬더니 바로 수리가 되어서 이제 깔끔하게 사용을 할 수도 있게 되었습니다. 스피커 받침대도 사려고 했었는데 이제 살 필요 없이 원하는 모양으로 골라서 출력을 했더니 색깔도 딱 맞고 너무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드레스룸의 옷걸이도 밖으로 걸 수가 없었는데 딱 맞는 모델링 파일이 있어서 출력해 봤더니 크기도 크고 튼튼해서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스마트폰 크리얼리티 클라우드 앱을 사용해서도 바로 출력이 가능하니까 컴퓨터를 사용하지 않고도 편하게 출력이 가능합니다. 앱에서 샤오미 온습도계 거치대를 출력해 보았습니다. 세워놓으면 금방 쓰러져 버리는 제품이었는데 이제 이렇게 딱 맞는 스탠드를 만들어서 끼워줬더니 쓰러지지도 않고 항상 쉽게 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3D 프린터 출력물 중에 또 신기했던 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관절부까지도 인쇄가 가능하다는 점이었습니다. 앞으로 모델링도 공부를 해서 직접 필요한 걸 출력하게 되면 더 좋겠지만 일단 모델링 파일만 잘 골라서 출력만 해도 너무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따끈따끈한 신제품으로 크리얼리티 K1 3D 프린터 리뷰와 함께 국내 정식 출시 소식까지 알려드렸는데요. 가볍게 3D 프린터 입문 영상으로 봐주시고 앞으로 K1 제품을 계속 사용하면서 3D 프린터에 대한 정보들도 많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얼리티 K1을 협찬해주신 덕유항공에서 구독자 이벤트를 지원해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중에서 5분에게 필라멘트를 선물로 드립니다. 그리고 크리얼리티 K1 국내 공식 판매점인 덕유항공에서 구매를 하시게 되면 여러가지 혜택도 있다고 하니까 구매 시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지금까지 reviewnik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